이 종목은 두산입니다. 4월 27일 날 우리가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드리자마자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종목 우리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죠. 예전에 작년에도 이제 한 두 번 걸쳐서 말씀을 드렸었고, 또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크게 상승이 나왔고, 또 여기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마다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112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간 그 지점이었죠. 그리고 62평선도 돌파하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었고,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22평선까지 이탈한 그런 상황이죠. 뭐 중간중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도 다 점검해드렸다시피 22평선 이탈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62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전제하에서 풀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게 좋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점검을 좀 해드렸습니다. 여전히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 부분, 이 저점 부분을 이탈하지 않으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봐도 괜찮거든요. 반등 흐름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시고, 뭐 정리하신 분들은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면 되니까 22평선 다시 올라오는 자리에서 아니면 62평선 근처에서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HD 한국조선해양이죠. 4월 14일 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해서 드렸었는데 그때 이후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였죠. 두산에너빌리티와 이제 비슷한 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이탈하게 되면 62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아까 좀 전에 이제 두산 설명을 드릴 때도 마찬가지였죠. 22평선 이탈하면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제하에서 풀어나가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아직 정리 안 하신 분들은 좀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리 안 하신 분들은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수익을 챙기든지 아니면 다시 한번 더 매수 기회가 나올 수 있으니까 나중에 올라갔을 때 계속 끌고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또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어쨌든 여기서 정리를 하지 못했으니까 이왕에 내려온 거 또 62평선에서 어떤 반등 흐름이 나오는지 좀 체크하면서 대응을 좀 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